어, 십이 미터 지점에 좀 슬러지가 좀 붙어 있고요. 어, 갈수록 심해지네요. 십오 미터 지점은 좀 심각합니다.
구멍이 너무 많네. 아, 힘들다. 진입하기가 너무 힘드네.
배관 내시경 검수를 하고 있는 중인데 배관 속에 배관이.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일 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아니, 안녕하세요.
예, 마드마 몇 개십니까?
네, 십구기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 주실 장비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장비요?
예, 예.
뭐 특별한 장비는 없고요.
네네.
저희가 자주 배관 청소에 사용하는 십이나 이공사는 다 좋은데 일단 길이상으로 긴 구간은 좀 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네. 예. 예, 예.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고압을 하시게 되고, 근데 고객님께서 고압을 원하지 않을 때 이게 이제 오거 종류인데요.
네네. 아, 오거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오거 중에서도 네, 이렇게 오거들이 있고요.
네. 예.
다 용도마다 다 갈아 끼면서 저희가 작업을 한, 진행하는데, 요건 서리 오거, 서리 오거라고 하는데요.
예. 음, 예.
요거를 스프링 앞부분에 장착을 해서 스프링을 진입시키면 이게 어느 정도 회전이 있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배관 청소를 물론 이제 저희가 다 갖고 다니는 flex 샤프트보다는 못하지만 긴 거리 스프링을 이용해서 장거리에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장비가 있어요.
아, 예, 예. 아, 네. 예. 네네.
일단 요걸로 작업해서 효과를 본, 봤을 때 요 장비들이 있으면, 이런 오거들이 있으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이곳은 제가 저번에 방문드렸던 곳인데요.
예. 네네.
일단 저번에 방문했을 때는 이쪽 하수구에서 역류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물이 예, 거의 이 화장실 밖으로 넘칠 정도까지 역류를 해갖고 통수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아, 역류를요? 예. 네네. 네.
통수 작업을 진행한 결과 그 앞쪽에 내시경 검사를 했을 때 저 이제 말단 부분 쪽, 그리고 내시경 진입하지 못하는 구간들, 그쪽에 슬러지랑 뭐 모래들 그런 게 많이 발견돼서 통수는 일단 진행되고 마-, 작업 마무리했는데 고객님이 이거는 좀 고압을 진행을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네네, 그래서 다시 방문드리게 됐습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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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 더 깨끗하게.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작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관은 어느 정도 지금 점장님께서 예전에 오셔가지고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관은 아주 깨끗한 상태인데, 마지막 부분에 뭐 모래랑 이런 게 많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밀어내는 작업을 오늘 할 예정입니다. 어, 십이 미터 지점에 좀 슬러지가 좀 붙어 있고요. 어, 갈수록 심해지네요. 십오 미터 지점은 좀 심각합니다.
더 이상 진입이 안 되나요, 점장님?
예, 여기가 지금 만나는 구간도 많고,
음, 음, 꺾인 구간도 많아서.
예, 그래서 내시경 진입하기 힘들어요.
음. 지금 점장님께서 열심히 고압 작업 진행 중이시고요. 내시경과 함께 묶어서 고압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방향을 반대로 들어갔나 본데, 어? 여기서 밟아주세요.
와이티인가요?
밟아주세요.
와이티?
네, 화이트요.
어, 와이티에서 저희 지금 고압 호스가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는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왼쪽으로 잘 진입이 됐습니다.
쭉 밟아보세요. 살짝, 살짝 밟아주세요. 위로 올라갔네. 됐어요. 살짝 밟아주세요. 구멍이 너무 많네. 네, 밟아주세요. 아, 힘들다. 아, 이거 전방 아니면 힘들겠네. 아, 들어가기 너무 힘든데? 하수멍에다 넣어봐야 되겠다. 진입하기가 너무 힘드네.
자, 지금 비트실에서는 음, 작업이 약간 난항이 돼서 지금 다시 바닥 쪽 유가를 열고 이쪽에서 지금 작업 중이십니다. 자, 한번 고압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뒤쪽이라서 한참 돌아가야 됩니다. 아직 정화조 쪽에서는 아무 소리가 들리질 않네요.
아, 많이 꺾여서 힘을 못 받는구나. 아, 이렇게 진입이 안 될 수가 있나?
자, 보시면 지금 처음에 넣었던 비티실에서 내시경을 집어넣은 상태고요. 지금 점장님께서 화장실 바닥 유가 쪽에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쪽 유가 배관이랑 저쪽이랑 만나는 거죠, 지금 점장님?
네, 바로 초입에서 만나요.
아,
이야, 쉽게 작업될 게 아니었구나요. 십오 미터 구간. 네. 쭉쭉 들어가는데, 어? 이건 뭐야? 얘 뭐 막혔네?
네, 슬러지 덩어리 뭐 큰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어, 슬러지 같지가 않은데? 어, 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배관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을까요?
지금 작업이 진행이 안 돼서 배관 내시경 검수를 하고 있는 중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배관 상태가 좀 약간 이상합니다. 배관이 이탈이 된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공사가 잘못된 건지 지금 배관 속에 배관이, 배관 바닥이 지금 카메라 위쪽으로 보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이렇게 뒤로 빼보면 지금 수면 위쪽으로는 제대로 된 배관인데요. 쭉 진입시켜 보면 밑에 쪽엔 약간 배관이 이탈된 것처럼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샤프트 작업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점장님께서 고객님들께 배관이 약간 이상하게 돼 있다고 지금 설명을 해주시고 그 위치를 한번 관로 탐지해 드리고 있습니다.
깊이가 지금 일 점 삼. 여기가 원래 하수, 건물에 하수 라인이 없었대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아, 그래요? 네네네.
그냥 그걸 나중에 뭐 어떻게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좀 더 진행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릴게요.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요 가건물 아까 그 자리인 것 같아요. 거기 열어보면 이 배관을 꽂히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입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이 부분, 이 부분, 이거 화장실인 것 같고, 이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물이 차이잖아요.
예, 예. 예.
얘가 턱에 걸린 거고, 들어가면 턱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네네. 아, 예. 껴있는 거다.
예. 하, 참, 어떻게 이렇게 놨냐. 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 수도 펴봐요, 점장님. 음, 들어갔다.
들어갔네. 아, 들어갔네.
어. 여기 집중적으로 좀 청소해야 되겠네.
예, 아, 여기 어마어마하다.
어우, 완전. 어.
얘도 같이 들어왔네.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시경이 같이 들어갔네?
쭉 밟아주세요. 내시경 또 빠졌네.
그러네.
아씨.
저쪽 부분만 어느 청, 어느 정도 청소가 완료되면 작업이 마무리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
지금 배관 안에 붙어있던 슬러지가 뒤로 밀리면서 통째로 지금 배관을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큰 슬러지가 떨어져서 뒤쪽으로 나온, 나온 상태라서 flex 샤프트로 큰 슬러지를 갈아내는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저희 작업한 구간이 저 지금 화장실 바닥이랑 저쪽 변기 앞쪽에 있는 비트실에서 작업을 했고요. 배관이 요렇게 꺾여서 다시 저쪽 도로 쪽으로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저희 작업한 곳에서 배관이 이렇게 쭉 나와서 시관로에 지금 꽂힌 곳까지 지금 청소가 완료됐습니다. 자, 지금 최종적으로 지금 청소가 완료돼서 관 상태를 내시경으로 확인하는 중입니다.
저쪽이 사실 구배가 약간 안 좋네요. 요거는 지금 아까 떨어졌던 덩어리예요.
네. 그게 뒤로 이렇게 밀려온 거죠?
예, 뒤로 밀려온 거예요. 이거 마저 정리할게요.
전방 노즐로 그냥 한번 다시, 네, 다시 한번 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이 마무리 영상은 이따가 내시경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최종 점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서 꺾이고요. 쭉, 쭉, 쭉. 관 상태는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요 관이 지금 살짝 이탈이 된 겁니다.
오케이.
쭉 가서
이거요. 이거 정리하고, 네, 다 왔네요.
출수구 떨어지는데, 예.
여기까지.
출수구 떨어지는 데까지 아주 배관이 깨끗해졌습니다. 예, 점장님 오늘 마무리 작업 어떠셨는지 브리핑 좀 부탁드립니다.
배관에 상상치 못한 복병이 숨겨져 있어갖고, 예, 공사하시다가 그냥 배관에 이은 것 같아서 그래서 턱이 있어갖고 거기 통과하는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어쨌거나 뭐 깔끔히 진행됐고요.
네네. 네. 아, 예. 네. 네네. 예.
고객님도 많이 만족하셔갖고 아주 좋은 작업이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한테 하실 말씀이나 어, 대표님의 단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참 어렵네요 이게.
<laughs>
근데 아, 일단 건의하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고 회사를 통해서 이 오더들이 진행이 됐을 때 약간 차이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네. 예. 네네.
그 오더를 받고 출동을 하면 그 내용과 다른 부분들, 네, 이제 점장님들이 현장에 가서 많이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아, 예. 네네.
그런 부분이 좀, 어, 좀 이제 하나둘씩 적어졌으면 좋지 않겠나 싶고요.
아, 예. 네.
일단 대표님께 바라는 거는 대표님이 좀 술을 좋아하세요.
네네.
그래서 술을 좀 건강상 그런 측면에 그런 거 볼 때 아무래도 대표님이 오래오래 하시는 게 좋잖아요.
예. 예. 아유, 그럼요.
건강하게. 그래서 술을 좀 줄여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드마 현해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일오사사 사사육구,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